뭘까 저 피들스틱은? 그냥 박아. 지도. 아, 앞무빙 할게요. 피를 잘 빼놔가지고. 여기 상대 시야 없거든요? 아, 이게 당장 한 이, 삼 일 전만 했어도 첫 웨이브 때도 타곤산 터트릴 수 있었잖아. 근데 이제는 두 번째 웨이브 오고 나서야 이제 하나 생기는 것 때문에 적응이 안 됨. 아, 공포 때문에. 아하, 풀 써야겠다 그냥. 아까운데? 죽어! 이러면 이제 덜 억울하죠. 어? 포탑 한 대 맞았다. 랜턴을 타! 내가 먹을까? 아, 오케이. 이쯤 밀면은 이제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. 아이번 위치를. 아, 뭐야, 나 이거 뭐 보였어. 나 뭐 보였어. 나 뭐 보였어. 이게 이십 원은 나한테만 들어오고 받는 사람은 원래 미니언 가격으로 들어오더라고. 내가 이거 먹어줘야 되나? 알았어, 알았어. 먹어줄게. 아, 이제 여기 왔는데. 궁 써. 어? 아니, 안 풀렸구나, 그게. 아, 나 이거 왜 스마트키 내가 풀어놨니, 이거? 다행이다. 맞아. 자야까지 죽으면 손해가 너무 큰디? 오! 깃털 몇 개 맞은겨. 다 잡았다. 아, 또인데? 이러면 나 죽는 거 아니야? 아, 이거 맞았네. 내 랜턴 빠졌는 거 알았으니까 상대가 노릴 것 같은데. 왜 안 죽어, 이거? 죽는 건 나였고. Q 맞으면, 어, 다행이다. 아, 다행이다. 이거 그냥 자야가 잘 커서 이거 잡았다. 피들 여기서 여기까지 한 번에 맞으는구나. 아, 이거 엄청 거슬리네, 이 골목 진짜? 이거 안 죽어, 이거. 풀팁에 그게 없어진 것 같지 않음? 아야. 그리고 와드 핫스팟 여기. 근데 블루팀 입장에선 여기가 핑와가 받기가 좀 애매하다는 게 흠? 뭐야? 저기다 텔을 왜 탔을까? 여기 아이번이 있다는 뜻이죠? 아이고.
드디어 떴다. 사백십오. 와. 에코가 너무 많이 죽는데? 그럼 뭐. 이게 그랩이 어디까지 닿냐? 여기 이거 닿나? 일단 이거 잡고 생각하죠. 못 먹겠다 이거. 갈만하지 않음? 어, 내가 물려서 친구들! 안 보여, 안 보여. 시야가 없어. 아씨, 나랑 피들스틱 일 대일 교환? 엄청 끌려달리는데? 잠깐만. 코어. 아직, 아직 자야가 코어는 앞서고. 피들 궁은 빠졌다. 아. 아파요. 끌었어요. 좋은데요? 일단 제이스 잡았고요. 이즈리얼도 끌었고요. 못 끌었고요. 이즈리얼 비전 빠졌어요. 제이스가 설마 망치 들고 이렇게 들어올 줄 몰랐어. 오! 나이스? 나이스인가? 빨리! 바론을 칠까? 우리 바론을 칠까? 어떠? 어, 이거 용 하나 때문에 고생하는구만, 우리 모두. 아이고. 이러면 잡지 않을까? 늪. 하나 잡았고. 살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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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. 일단 살고 생각해. 오! 못 들어가겠어, 여기, 이런데. 걸렸다. 너 찐이지? 그럼. 제이스! 해치웠나, 바로? 오, 뭐야, 이거. 땡기는 게 있네. 나 멀어요? 가는 중이긴 해? 거의 다 왔어? 한 오 초? 어, 뭐야. 이제 잡았다. 그럼 그냥 게임 끝내러 가면 되는 거 아니야? 여기로 가야 되나, 나도? 그럼 난 여기서 뭘 하느냐? 여기서 변태 마냥? 이런 거 끊어줘요. 제이슨 집 갔고요. 아이번 저기 있고, 나르 저기 있고.
Hi, 나랑 놀자. 근데 내가 너한테 못 이길 것 같긴 해. 아닌가, 이기나?
Oh, Faker may be in trouble here. Deathmark tries to clean it up for Ryu.
너 찐이지?
Oh, look at the cleanse. Look at the moves. Faker, what was that?
잡았다. Good! 솔킬! 공포를 거는 대상을 죽이는 것이 서포터다. 쓰레쉬 괜찮은 것 같은데? 체급이 좋다 해야 되나? 개척자랑 와드 업글템? 걔네들이 스펙이 되게 좋아가지고 쓰레쉬한테 괜찮은 듯?